좀 떨어져봐, 정말. 좀 떨어져가지고 연습했던 거 있잖아. 그거, 그렇지. 네가 연습 맨날 아빠한테 때리듯이 하는 거 있잖아. 아빠 때리듯이. 그렇지, 그렇지. 그 연습을 하는 거지. 그렇지. 그 연습을 하는 거야. 그렇지. 그 연습을 하는 거야. 아빠 때리듯이.
아빠 오늘 백핸드 드라이브 아직 안 보였는데 그냥 연습해본 거야.
아, 진짜? 이게 잘못 치면 상대방한테 기회를 주는 거니까 잘 쳐야 돼. 이게 완전 좋은 기회잖아. 세게 떨어.
그러니까 높이 치면은
그렇지. 스매싱 기회잖아. 그래도 여기 백핸드 할 때도 정확하게 낮게 보내야지. 백핸드로 그 느낌 나게. 그렇지. 예미 교체. 예미 들어와.
어.
더 올라가야 되면 오른손 쭉. 그렇지.
어.
백만 연습, 백만, 백만 연습해, 백만. 좀 뒤로 가고. 좀 더, 더 뒤로, 더, 더 뒤로. 그렇지. 자세 맞추고, 자세, 다리, 자세 좀 더 숙여. 좀 무릎 굽히고. 자세가 지금 그게 맞냐, 이마? 너무 뻣뻣한데? 좀 이렇게, 이렇게 돼야 되지 않아? 이거, 이거 이렇게?
셔츠?
아니, 백핸드도. 아, 모든 탁구가 자세가 좀 숙여져야 되잖아. 됐으면 이제 포인트 번갈아 가면서.
포인트가 너무 높게 간다, 이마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얼씨구. 완전히 기회를 엄청 주네. 네 몸이 너무 높아서 그러는 것 같아. 네 몸이 너무 높아서. 아니야, 너 빨리. 정아 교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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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매 안 돼, 예매 안 돼. 그렇지, 그 정도 가야지. 그렇지. 그렇지, 그 정도 가야지. 아이. <laughs> 그렇지. 그렇. <laughs>
어, 뭐야?